시청자 여러분, 김민규 선교사의 은혜로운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의 메시지 제목은요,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자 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덕이 있느니라. 아멘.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그렇죠? 육체의 연단, 즉 우리 이 육신을 말하는 거죠. 겉사람. 육체를 연단하기 위하여 뭘 합니까? 열심히 운동도 하지요. 운동도 하고요. 또 열심히 뛰기도 하고, 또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고 <laughs> 헬스장에서 육체 연단. 또 이런 단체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서서히 이런 단체가 늘어가는데, 몸을 학대하여 도를 닦으려는, 즉 이제 몸을 학대해서 거룩함에 이르려는 그런 몸부림치는 종교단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외국에는 많지요. 그런 단체가 자기 몸을 계속 고통을 줘서 그 거룩에 이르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금욕주의죠. 예, 좀 쉽게 말해서 금욕주의. 몸을 학대하여 또 정신을 학대하여. 그러나 이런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반대로 경건은 범사 유익하니. 그럼 경건은 무엇입니까? 경건은 바로 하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경건. 또 경건이라는 뜻에는 많은 뜻이 있는데요. 거룩함, 의, 선함, 또 선한 양심, 또 깨끗함, 옳은 행실 등등 많은 뜻이 있습니다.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그러니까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 날마다 매일 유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금생과 우리 지금 사는 금생, 또 내생 죽은 이후에 약속이 있다 하십니다. 이 약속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곧 우리에게 주어질 영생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체의 연단을, 약간의 유익이 있는 이 육체의 연단 중요하죠. 그러나 육체의 연단보다도 경건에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육체의 연단이 소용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범사에 유익하고 금생에 내생에도 약속이 보장되어 있는 경건에 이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하겠습니다. 경건한 그리스도인, 얼마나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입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다 경건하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죄에 넘어져 신음할 때도 있고, 시험에 들어서 고통당할 때도 있고, 또 내가 잘못해서 내가 나에게 시험 들어서 넘어질 때가 있고요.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럴수록 경건을 닮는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아무나 경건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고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보장되니 경건에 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끊임없는 영적인 몸부림을 쳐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내 안에 또 다른 법이 나를 또 괴롭게 하고 겉사람과 속사람이 부딪히는 말미암아, 그런 사도 바울의 탄식처럼 끊임없이 끊임없이 뭐요? 육신을 쳐 복종시키고 바울의 탄식처럼 죄와 싸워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 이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차츰차츰 경건에 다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경건은 성화와도 비슷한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이제 믿음이 자라나는 과정이 있어요. 믿음이 퇴보하는 사람이 있고, 믿음이 멈춘 사람이 있고, 믿음이 갈수록 자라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자라날 때는요, 그때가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점진적으로 성화의 과정에 이르는 단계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완전한 예수님처럼 될 수는 없지만 그 성화 과정에 닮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화도 경건과 비슷한 말입니다. 이 경건도 날마다 내 육신을 쳐 복종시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단계인 것이죠. 육체의 연단보다도 더 중요한 이 경건에 힘쓰기 위하여 우리는 날마다 영적 훈련을 쌓아야 하겠습니다. 기도, 전도, 찬양, 예배, 그리고 말씀 훈련, 말씀 큐티, 그리고 나눔, 공동체에서 나눔과 교제, 이런 영적 훈련이 제대로 사이클이 들어갈 때 우리는 경건에 이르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에 이르러 범사에 유익한, 그리고 금생에도 내생에도 약속이 보장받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길 바라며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